자, 이랜시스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이랜시스 관련해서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이랜시스 역시 쌍봉 달성하고 주가가 계단식으로 좀 많이 빠졌다가 최근에 다시금 급등세가 들어와주고 있죠. 아마 이런 고점에서 매수하신 분들은 이렇게 눌리다가 버티고 있다가 최근에 다시 위로 올라오니까 이걸 지금 매도를 해야 될지 아니면 더 가지고 가서 수익을 보고 나와야 될지 이런 고민들 굉장히 많이 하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자, 오늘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랜시스 관련해서 왜 지금 매도를 하면 안 되고 계속해서 홀딩을 이어나가야 되는지에 대해서 아주 명확하게 이야기해 드릴 테니까 이 점 꼭 참고를 하시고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영상 들어가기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쯤은 꼭 여러분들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자, 일단 이랜시스 같은 경우 우리가 트레이딩 관점부터 빠르게 살펴보게 되면은 주가가 위로 올라가는 구간들에서 보시면 특정 구간에서도 여전히 거래대금들이 위로 터지면서 주가가 위로 올라갔습니다. 결국 여기서 의도적으로 누가 허매수가 아니라 정말 찐으로 물량 나오는 거 다 사가면서 대금을 밀어 넣으면서 위로 올렸다는 거죠. 그리고 나서 주가가 낙폭을 보여준 구간들은 자세히 보시면 대금들이 갑작스럽게 밑으로 줄어들고 있는 모습이에요. 결국 주가가 빠지는데 대금들이 이렇게까지 많이 준다는 것은 시장에서 이랜시스를 파는 이 매도 금액들이 크지가 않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작 앞쪽에 들어왔던 이 큰 손들의 물량이 전혀 저기서 나가지가 않았다는 겁니다. 그러면 당연히 단타로 따라붙은 소규모 물량들만 여기서 사고팔고를 진행을 했겠죠. 자, 그렇게 해서 나오는 물량들을 재차 이런 바닥에서 다시금 매집을 이어갔을 거예요. 결국 이 물량이 나가지가 않은 상황에서 한 번에 쉬어가는 눌림 조정 만들었고 최근 다시금 위로 올라가는 급등세를 연출을 시키고 있기 때문에 결과론적으로 여기서 추가적으로 매집을 조금 더 하고 위로 올렸을 가능성이 높다는 거예요. 자, 그럼 여러분들이나 큰손들이나 어차피 매수를 진행하는 이유는 동일합니다. 수익을 보기 위해서죠. 자, 그럼 여전히 물량이 나가지가 않았다는 것은 그만큼 이랜시스의 시세가 위로 올라갈 가능성이 너무나도 크다는 소리가 되는 겁니다. 결국 지금의 차익이 일부 나오곤 있지만 이 물량들, 단기로 들어온 물량들도 지금 다 못 나가고 있습니다. 그럼 결국 지금이 시세를 보고 나가는 구간이라고 하게 되면 이 물량들이 다 나가기 전까지는 계속해서 고점은 위로 높아질 가능성이 높다는 결론이 쓰는 거죠. 자, 그럼 우리가 이랜시스를 항상 눈여겨보다가 아, 언제 매수하지 매수하지 하다가 꼭 매수하면은 이런 고점이에요. 그러다가 낙폭을 맞아버리죠. 이런 경험들을 굉장히 많이 하셨을 거예요. 절대 여러분들 그렇게 매매를 하면 안 되고 항상 바닥에서 시세가 나오기 전에 미리 이랜시스 이런 종목들을 포착을 할 줄 알아야 됩니다. 이게 여러분들한테 꼭 필요한 부분들이고요. 그래서 이와 관련해서 제가 아주 중요한 이야기 한번 해드릴 테니까 집중해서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자, 여러분들 아마 일월 들어서도 그렇게 매매하기에 쉬운 시장이 절대 아니라는 거 여러분들 잘 아실 거예요. 오늘 같은 경우도 전일 씨피아이가 좀 예상치를 소폭 상회를 하면서 일단은 오늘 코스닥 쪽에 좀 낙폭 또한 굉장히 강하게 나와주고 있고, 또 최근 중동 불안감 또다시 오늘 조성이 되고 있는 부분들이죠. 그래서 굉장히 매매하기 까다로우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런 만큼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을 드릴 수 있도록 이 당일 급등 수익, 제가 현재 주력으로 쓰고 있는 이 검색기를 전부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배포를 해드릴까 합니다. 자, 옆에 보시면 제 텔레그램방 채널이고요. 여기에 제가 총 다섯 가지의 자료들을 공유를 해놨어요. 첫 번째가 지금 제가 주력으로 쓰고 있는 당일 급등 검색기 해당 파일 올려놨고요. 밑에 네 가지는 현재 여러분들이 충분히 공부할 수 있는 자료 또한 제가 업로드를 해놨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제 검색기에 포착된 종목들 보시면 흥아해운을 시작으로 뉴로메카까지 포착이 됐고요. 자, 보통 지금 흥아해운이 상한가 달성을 했고 에코앤드림이 상한가, 나머지 세 종목도 전부 이십 퍼센트 이상 급등세를 연출을 하고 있습니다. 자, 많은 분들이 좀 오해를 하시는 부분들이 해당 검색기 뭐 이십 퍼센트 넘는 구간에서 종목도 포착되는 거 아니냐? 절대 이게 아닙니다. 자, 해당 검색기는 여러분들 장 초반부터요, 오 퍼센트권에서 적합한 종목들이 검색기에 포착이 되기 시작을 해요. 그래서 제가 지금 주력으로 쓰고 있는 만큼 구십 퍼센트 이상 승률 무조건 나옵니다. 자, 더 쉽게 말씀해드리면 열 종목이 해당 검색기에 포착이 됐으면 열 종목을 여러분들이 동일 비중으로 매수를 했을 때 아무리 못해도 아홉 종목은 수익을 보고 나올 수 있다는 결론이 생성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나는 뭐 이 검색기 어떻게 사용해야 되는지 모른다 하시는 분들도 절대 걱정할 필요가 없는 게 그대로 수식값 적어놓은 걸 여기 파일에 올려놨기 때문에 그냥 여러분들 다운만 받으셔서요, 에이치티에스, 엠티에스 어디든 다 호환됩니다. 이 점 꼭 참고를 하면 되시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마지막으로만 당부드리고 싶은 말은 해당 검색기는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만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는 거지, 해당 검색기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뭐 아는 지인한테 배포를 한다든지 절대 이렇게 진행을 해서는 안 됩니다. 이 점만 꼭 여러분들 참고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랜시스가 최근 들어서 다시금 급등세가 연출이 되는 이유는 이 에스이씨 이공이사가 지금 시작이 되고 있는 상황이죠. 자, 여기서 삼성전자가 드디어 로봇 쪽에 대한 투자 전략을 다시 한 번 더 언급을 했습니다. 그간 레인보우 로보틱스 이후로 굉장히 조용했다가 최근에 다시금 로봇 쪽에 대한 이야기를 에스이씨 이공이사에서 이야기를 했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이랜시스 같은 경우가 지금 조만간 대형급의 호재가 들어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진 상황이에요.
자, 이랜시스 같은 경우는 원래는 프리미엄 가전부품을 주로 생산을 하는 기업입니다. 그래서 원래 주력 제품이라 할 수 있는 부분들이 이 오일 댐퍼 부분들, 그리고 감속 모터 부분들, 그리고 모티스 같은 경우도 국내 시장에서도 이미 높은 점유율을 가지고 있는 기업이죠. 그래서 이제 뭐 삼성전자라든지 코에이, 그리고 콜러 노비타, 뭐 청호나이스, 에스케이 매직 등의 본격적인 납품을 계속해서 진행을 하고 있는 기업이고요. 자, 최근 한종희 삼성전자 대표이사 부회장이 이 미국 라스베이거스에서 열리고 있는 세계 최대 가전과 정보기술의 아이티 전시회 씨이씨 씨이에스 이공이사에서 이 상용 로봇에 대한 시장 진출 이야기를 하면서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인수합병 관련한 언급들까지도 전해졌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엠앤에이 관련한 이야기도 나왔다는 소리가 되는 거죠. 자, 그래서 결국에는 상용 로봇에 대한 보핏을 출시를 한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부분들이고, 이미 기업 간 거래, 즉 이 비투비 판매를 시작을 해서 실버타운 쪽에서도 걷기와 보행에 현재 계속 활용이 되고 있는 상황이죠. 여기에 이랜시스가 왜 부각을 받냐? 삼성전자랑도 끊이지 않는 로봇 공급사입니다. 모터 쪽 관련해서 공급사예요. 자, 로봇은 모터 관련해서가 가장 필수품인데 삼성전자를 이미 고정 고객사로 데리고 있는 상황이죠. 그러면 결국 계속해서 엠앤에이를 거치고 나서 로봇 발주가 많아지게 되면 그만큼 이랜시스의 발주도 여전히 많아질 수가 있기 때문에 앞으로 좀 대형급의 모멘텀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아래쪽에 세력진입 여부를 보시면 빨간색이 이랜시스를 현재 담고 있는 메이저들의 물량들, 반대로 파란색이 일부 차익을 보고 있는 구간들이에요. 자, 그럼 아직까지도 눈으로, 눈으로 여러분들 보시면 단기 조정 나올 때도 매집 강도가 강하게 들어와줬고요. 여기도 그렇고 앞전에도 강도가 굉장히 강하게 들어와줬습니다. 결국 이 물량들이 다 나가기 전까지는 계속해서 시세가 위로 분출이 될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그러면은 육천구백사십 원의 신고가를 찍고 있는 이 라인이 절대 이랜시스의 신고가가 아니라는 겁니다. 저 물량들이 다 나가기 전까지는 계속해서 신고가를 재탈환을 한다라는 소리로 알 수가 있고, 그러면은 아무리 고, 고점에서 매수를 진행을 하셨어도 결국에는 수익 전환이 전부 다 가능하다는 결론이 나오는 거죠. 자, 그러면 이런 종목들 결국 중요한 것은 딱 한 가지, 세력 포착 신호가 뜨는 해당 화살표 자리, 여기서 여러분들이 매수를 진행할 줄 알아야 돼요. 이게 여러분들한테 왜 필요하고 그 효과가 얼마나 큰지, 이와 관련해서 제가 아주 중요한 이야기를 한번 해드릴 테니까 꼭 집중해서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자, 해당 종목은 여러분들 한미반도체라는 종목입니다. 자, 한미반도체는 이천이십삼 년에 이 에이치비엠으로 굉장히 또 핫했던 종목 중에 하나죠. 그래서 또 엄청난 상승까지도 많이 나왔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 한미반도체를 여러분들 보여드린 이유는 아마 많은 분들이 한미반도체를 정말로 운이 좋게 이런 저가에서 잡아가지고 쭉 가져가시는 분들은 거의 없을 거예요. 자, 보통 여러분들이 한미반도체도 그렇고 다른 일부 종목들도 그렇고 매번 여러분들이 아, 내가 접근하려 하면 항상 고점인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아, 이제 더 올라가겠지 하고 이런 자리에서 내가 매수를 한다는 거죠. 그리고 매번 이렇게 하락을 맞는 경험들을 대부분 열 명 중에서 아홉 명은 무조건 하셨을 겁니다. 그러니까 안전하게 이렇게 시세가 나오기 전 이런 자리에서 매수할 수 있는 방법, 이런 자리에서 매수하는 투자자분들이 거의 없었다는 거죠. 그럼 이제는 여러분들 이천이십삼 년하고는 확실히 달라져야 돼요. 그래야만이 이천이십삼 년에 했던 실수들을 이제는 이천이십사 년 들어서 여러분들이 안 할 수가 있는 부분들이죠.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드리고 싶은 말은 제가 주력으로 쓰고 있는 이 세력포착 신호, 이게 왜 그렇게까지 중요하고 여러분들에게 왜 필요할 수밖에 없는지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일단 이렇게만 딱 놓고 보면 여러분들 어디서 어떻게 매수를 진행을 해야 될지 모르겠죠. 아마 감이 잘 안 오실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 세력포착 신호 여러분들 드리게 되면은 그대로 적용을 어떻게 하냐. 자, 이 차트가 나와 있는 상태에서 옆에 이 좌측 메뉴 보이기 감추기를 클릭을 합니다. 자, 그러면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거든요. 여기 뭐 기술적 지표도 볼 수가 있고요. 신호 검색 대, 다양하게 있는데, 자, 여기서 사용자 검색을 클릭을 해서 쭉 밑으로 내리면 여기 세력포착 신호라고 다들 보이실 겁니다. 자, 이거를 클릭을 하게 되면은 화살표가 생기는 거 보이시죠? 한 번 더, 또 한 번 클릭을 하게 되면은 자, 화살표가 세 개가 표시가 되어 있는 거 눈으로 보이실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 자세히 보시면, 자, 조금 더 제가 화면을 당겨서 여러분들 보여드릴게요. 그럼 보시면 어떻습니까? 여기 화살표 신호 떴고 여기 화살표 신호 떴어요. 그러니까 화살표 신호 뜨는 구간들이 여러분들이 매수를 하라고 알려주는 겁니다. 그러면 이런 구간들이 여러분들이 전부 다 수익을 볼 수가 있었다는 거죠. 여기도 또 뜨잖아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뜨고 신고가 가고요. 한미반도체만 그러는 게 아니라 뭐 다른 종목들, 뭐 에코프로 비엠을 봐도 자, 이 당시 엄청난 상승 들어올 때였잖아요. 자, 이때 보시면 어떻습니까? 바닥에서부터 이미 십삼만 원 할 때부터 포착이 되기 시작을 했었어요. 그럼 여기서 여러분들이 이 화살표 신호로 인해서 매수를 하고 가져갔다 하게 되면은 이거 다 여러분들이 실현을 엄청 크게 할 수가 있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다른 종목도 보면은 뭐 포스코퓨처엠, 자, 퓨처엠도 여러분들 보시면은 에코프로 비엔랑 비슷하죠. 시세가 나오기 전에 미리 이런 자리 화살표 신호가 뜨고 있잖아요. 이런 데서 그냥 여러분들이 매수를 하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게 여러분들 일봉상에서만 적용이 되는 게 아니라 주봉도 되고요, 월봉도 됩니다. 그리고 분봉도 가능해요. 자, 분봉도 마찬가지로 아까 넣는 거랑 똑같은 동일한 방법으로 자, 이렇게 화살표를 총 세 번 넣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화살표 신호가 밑에 잡히는 거 다들 눈으로 보이시죠? 자, 자세히 보시면 자, 이 당시에 엄청난 상승이 들어왔을 때 보세요. 자, 여기 화살표 신호가 뜨고 있죠? 또 여기 화살표 신호가 뜨고 있습니다. 이런 데서 여러분들 분봉상에서도 우리가 적용을 해서 수익을 볼 수가 있다는 결론이 나오는 겁니다. 자, 이렇게 과대낙폭이 나오는데도 불구하고 화살표 신호가 바닥에서 뜹니다. 이런 자리예요. 여기서 매수하면 이런 거 단기 수익도 여러분들이 실현을 할 수가 있다는 결론이 나오는 거죠. 자, 그래서 해당 세력 포착 신호 굉장히 여러분들 유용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고요. 이천이십사 년은 충분히 여러분들 도움을 많이 줄 수 있는 지표라는 점. 이거 하나만 있어도 여러분들이 이천이십삼 년에 했던 실수를 백 퍼센트 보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만 해당 화살표 신호를 특별하게 무료로 그대로 제공을 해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아래 나와 있는 제 개인 연락처로 여러분들이 숫자 일만 적으셔서 저에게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제가 영상 마무리가 되는 대로 문자 들어온 거 전부 체크를 통해서요, 한 분도 빠짐없이 해당 화살표 신호를 여러분들에게 전부 다 보내드릴 테니까 꼭 여러분들 이거 도움이 굉장히 많이 되는 신호이기 때문에 이 기회에 들어서 여러분들이 꼭 받아가시면은 되겠습니다. 자, 그럼 결국 여러분들도 이제는 해당 화살표 자리에서 매수를 진행할 줄 알아야겠죠. 그래야만 옆에 보시는 것처럼 일월도 두 종목 깔끔하게 수익을 챙기고 있고요. 또한 여러분들이 개별적으로 포착을 하셔서 수익을 더 가지고 가실 수도 있습니다. 별도로 일월도 끝나기 전까지는 매주마다 한 종목씩 저희 구독자분들 추천 도와드리고 있고 무료로 텔레그램방 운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건 딱 두 가지죠. 확실한 지표와 당일 급등 검색기. 이 두 가지만 있으면 나머지는 큰 의미가 없습니다. 자, 그럼 이랜시스를 비롯해서 여러 수많은 종목들 앞으로 이천이십사 년 일월 우리가 어떻게 투자 전략을 잡아나가면 되는지에 대해서 아주 중요한 이야기 한번 해드릴 테니까 집중해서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자, 여러분들 작년 같은 경우 굉장히 다사다난한 한 해를 보내셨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만큼 매매하기도 굉장히 까다로운 시장이었고, 특히 또 내가 맨날 매수만 하면은 손실을 보는 폭들도 다들 크셨을 겁니다. 이제는 여러분들 이천이십사 년은요, 분명한 거는 작년과는 확실히 다른 투자 전략을 여러분들 필수로 잡을 줄 알아야겠죠. 특히 제가 이천이십사 년 상반기에 급등을 할 수 있는 종목, 즉 매집주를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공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작년부터 보통 한 일 개월에서 이 개월 정도 해당 매집주를 포착을 하고 나서요, 한 이 개월 가까이를 분석을 했습니다. 뭐 세력들의 물량부터 시작으로 자사주 물량들, 동호회들의 물량들, 매집 기간부터 전부 다 분석을 통해서 드디어 올해 충분히 갈 수 있는 구간까지 왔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제가 뽑은 이 매집주를 여러분 <clears throat> 제가 뽑은 이 매집주를 여러분들에게 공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첫 번째는 모멘텀 같은 경우는 일단 반도체와 에이아이 두 개의 모멘텀이 붙은 상황이고요. 그리고 매집 기간 같은 경우는 현재 대략적으로 사 년 정도 매집을 한 것으로 판단이 듭니다. 그래서 지금 올해 상반기 중에서 폭등이 나올 것으로 지금 예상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 세 번째는 최근 자사주에 대한 대량 매입 흔적까지도 발견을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 같은 경우는 목표 수익률을 올해 상반기까지 아마 약 한 이백 퍼센트 정도의 상승을 기대를 하고 있어요. 뭐 이 이상 올라갈 수도 있겠지만 저희는 이백 퍼센트 정도 딱 먹고 나오는 걸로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반도체와 에이아이 두 개의 테마를 제가 확인을 했고 모멘텀까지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매집까지 확실하게 확인을 한 이 종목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전격적으로 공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굉장히 반도체가 너무 많이 올랐다 이런 이슈들 간간히 많이 보실 겁니다. 뭐 그만큼 반도체가 이제 올해 상반기 지나면 피크아웃이다, 그런 우려감 때문에 더 이상 주가 큰 폭으로 올라가기 힘들다, 이런 이슈들도 많이 보셨을 거고, 특히 또 에이아이도 올라가기 힘들 것이다 라는 이야기도 많이 들었을 거예요. 이미 지금 굉장히 산업군 자체는 성장성이 명확하지만 이게 너무 시기적인 부분들이 오래 걸리는데 그게 만약 이천이십사 년에 갈까? 이런 의문점 이슈들도 굉장히 많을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 제가 한 가지 딱 말씀해드리고 싶은 부분들은 꼭 팩트 체크를 안 해본 투자자들이나 하는 멍청한 소리입니다. 이거 여러분들 절대 농락당하면은 안 됩니다. 무조건 여러분들 상반기와 하반기는 수급 순환매가 돌 것은 현재 반도체와 에이아이입니다. 이 두 개의 양 모멘텀을 보유하고 있는 종목이야말로 오히려 반도체 하나로만 비보는 게 아니라 에이아이 하나로만 비보는 게 아니라 두 개의 쌍두마차를 타고 엄청난 급등세가 나와줄 가능성이 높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최근 수급적인 부분도 제가 가지고 왔어요. 현재 외국인과 기관에 대한 폭풍, 쌍끌이 순매수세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 같이 외국인이 거의 계속 사고 있고요. 기관도 최근 들어서 계속 사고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외국인 기관의 메이저 수급들이 계속 매집이 된다라는 것은 조만간 이게 출발을 할 신호라는 것을 잡아주는 겁니다. 자, 그뿐만이 아니라 이미 역대급의 어마어마한 대형 호재의 뉴스들도 슬슬 나오기 시작을 했어요. 자, 그리고 땡땡 외국인 기관이 매수하는 해당 기업은, 그리고 대주주, 자사주, 대량 매입 실적 어닝 서프라이즈를 기대를 하는지, 이런 특징적인 뉴스들 제가 딱 세 가지만 가지고 나온 겁니다. 자, 계속해서 이런 대형 호재들 뉴스들이 나오기 시작했다는 것은 그만큼 급등이 나오는 것을 임방을 했다라는 소리나 마찬가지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간단하게 차트를 좀 가지고 왔는데, 자, 말도 안 나오는 세력들의 대량 매집 흔적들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최대주주 자사주 매집과 동호회 매집까지 지금 들어온 상황이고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백 퍼센트에서 크면 한 이백오십 퍼센트까지 지금은 예상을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자, 그래서 자세히 보시는 것과 같이 제 차트에 많이 보이는 게 이거였죠. 연두색 불기둥 엄청나게 많이 보입니다. 거기에 화살표 신호들, 세력 진입 여부까지 굉장히 많이 보여주고 있고요. 여기서 백오십조 원의 거래대금들이 포착이 됐고요. 또 여기서 최대주주 자사주 매집가, 동호회 매집 물량들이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본격 출발을 하기 전에 십오조의 마지막 매집 흔적까지 발견을 했어요. 정작 나가는 대금들은 하나도 찾아볼 수가 없다는 겁니다. 꽤 긴 사 년 기간 동안 계속해서 매집을 해왔다는 겁니다. 그러면 어마어마한 상승들을 만들어낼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해당 매집주 같은 경우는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만 전격적으로 어떤 종목인지 공개를 해드릴 거고요. 가격적인 전략, 뭐 매수가부터 매도가, 그리고 추가 매수가까지 전부 다 여러분들에게 확실하게 알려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아래 보시면 제 개인 연락처 다들 보이실 겁니다. 제 개인 연락처로 여러분들 연락을 주시면은 제가 이 매집주는 별도로 여러분들에게 문자로 전송 도와드릴 테니까 꼭 여러분들 날아가기 전에 미리 지금부터 매수 무조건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금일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